여러분, 저는 이 새로운 저의 메타 선글라스를 가지고 여행을 갑니다. 오늘 어디를 갈까 하다가 챗지피티가 포르투갈 가보라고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laughs> 진짜 황당하죠? 어떻게 포르투갈 갈 생각을 했어? 음, 챗지피티가 가라고 해서 이제 내 휴가 destination까지 좌지우지하는 이 챗지피티. 아무튼 그래서 거기 오늘 포르투갈의 리스본에 가기로 했습니다. 완전 극피인데 이번 여행 제 자신이 되게 J처럼 느껴지는 게 이번엔 리스본에 갔다가 포르투라는 동네에 갈 거예요. 기차며 비행기며 다 미리 예약을 제가 다 했답니다. 출발도 전에. 그래서 굉장히 제 스스로 아주 뿌듯한 시작이 좋은 J스러운 여행이 될 것 같고, 뭐 거기서 지금 뭘 해야 될지는 몰라요. 일단 오늘 가니까 호텔 체크인 하는 게 오늘 저의 목표고, 뭐 할지는 어, 첫날이니까. 아, 그리고 예약 또 하나 한 게 있어요. 바로 에그타르트 만들기 클래스도 제가 예약을 해놨거든요. 그거 외에는 전혀 생각한 거 없고 어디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일단 가서 예, 정하려고 합니다. 그동안에 저는 여행을, 어떤 분들은 여행 갔다 오면 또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는데 저는 여행에 갔다가 와야 뭐가 이렇게 쫙 풀리거든요. 항상 그랬어요. 한국에 살 때도. 근데 이 뉴욕이 정말 대단한 나라인 게 저는 진짜 지긋지긋한 게 싫거든요. 한국에 있을 때 지긋지긋하게 느껴지고 내가 되게 답답하고 갑갑하게 느껴져서 어딜 계속 나가야 됐어요. 국내 여행이든 국외 여행이든. 근데 이 뉴욕은 정말 마법의 도시야. 이 도시만이 저에게 그런 마음을 없애주는 도시인 것 같아요. 여기가 하도 좀 다이나믹하고 뭐 굉장히 다양한 culture가 여기 다 모여있고 맨날 맨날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동네마다 또 막 분위기도 다르고 그래서 그런지 여기 살면서 그게 되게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근데 또 불구하고 여행 갔다 오는 거 좋아하니까. 그리고 제가 INSTAGRAM으로 얼마 전에 guilty free 여행이라는 그런 단어를 봤어요. 제가 어디 막 여행을 가도 맨날 가서 막 편집하고 있고 맨날 막 뭐 찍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여행 갔다가 오면 오히려 할 일이 더 많은 거예요. 카메라 몇 대로 찍은 그 많은 영상들 다 편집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번 여행은 색다르게, 오늘은 진짜 이번에는 guilty free 여행이다. 이런 guilty free 여행을 지난 십 년 동안 언제 갔다 와봤는지 모르겠거든요. 근데 바로 오늘이 guilty free 여행이다. 오늘 리스본 처음 날, 처음 날만 영상 찍고 저 나머지 안 찍을 거예요. 아니면 INSTAGRAM 요 정도만 올리고 막 뭘 해야겠다 이런 생각 없이, 이게 참 한국인들한테 힘든 것 같거든요. 저뿐만이 아니고 약간 한국인 종특인 것 같기는 해요. 제가 여러 사람들 만나보면서 느낀 건데 뭔가를 꼭 해야겠다는 그 압박, 그거는 어디서 나오는 걸까? 또 제가 고민해봤을 때 좀 생각해본 게 있는데 그거는 우리 리스본 가서 또 수다를 떨어보죠. 자, 아무튼 짐을 싸야 되기 때문에, 예, 오늘 가는 날이잖아요. <laughs> 몇 시간 후에 공항에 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빨리 짐을 싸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Let's go!
I can be stubborn, thinking I'm right. I can be late 'cause I'm taking my time. I can be driven, ambitious, your best friend, love of your life. I can be selfish, trying
So you have an idea for visiting on the left this building.
어?
Building is the Museum de Fado, and this is the Prince.
Trying to be kinder, always forgetting, needing reminders, but I'll always be there when you need me. 'Cause I know that two things can be true.
Thank you.
'Cause I get so confident yet confused. So I'll let go.
진짜 신선해. 여러분, 피해 여행. 밥 이런 거 계획 없이 오면 어디서 먹냐. 일단 오면 호텔 데스크 직원한테 여기 주변에 너의 최애 식당은 어디니? 그래서 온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식당은 여기 식당 직원에게 물어봐요. 계산하면서. 여기 다음으로 너의 최애 식당은 어디니? 그럼 이제 그 다음에 가서 또 물어보고 물어보고. 이 사람들의 최애 식당으로 다니는 거죠. 내가 알아볼 필요 없이. 엄청 맛있었어요. 싹싹 발라먹고 지금 먹고 너무 졸립거든요. 너무 일찍 도착해가지고 오자마자 자야지 했는데 비행기에서 하나도 못 잤거든요. 그러니까 밤샌 거예요 지금. 근데 호텔 도착하자마자 자야겠다 했는데 일찍 준비된 방이 하나도 없다 그래서 일부러 나와서 지금 밥 먹고 이제 들어가서 자려고요. 놀랍게도 여러분, 여기가 제가 묵는 호텔이랍니다. 짜란, 이곳이 바로 제가 리스본에서 묵을 방입니다. 오, 바다 view네요. Ocean view. Very good. 화장실. 와, 유럽이다, 유럽. 아, 아, 좋다. 여러분, 여기 동네가 엄청 이 도심이 아니고 알파마라는 리스본의 동네예요. 근데 도심까지 걸어서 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데 그 여행자들이 더 자주 찾는, 그러니까 약간 타임스퀘어 같은 곳은 아니라는 말이죠. 제가 비행기 안에서 그 리스본에 대해서 공부를 좀 했는데 여기가 이제 지진 때문에 한번 다 무너졌다가 다시 개발한 동네라고. 근데 이 리스본 중에서도 지금 제가 묵고 있는 이 알파마라는 이 동네가 제일 오래되고 역사가 깊은 동네래요. 여기는 좀 상대적으로 local도 더 많고 좀 더 조용하고 여기 바다 막 있고 이러잖아요. 약간 항구 도시처럼 좀 더 조용하고 한적한 분위기다. 그래서 그래, 아니, 어차피 맨하탄 사는데 또 뭐 북적북적한 데서 굳이 호텔을 할 필요가 있을까? 이번에 좀 guilt free 힐링 여행인 만큼 좀 조용한 데서 묵자 해서 왔는데 지금 여기 체크인하기 전까지 한 두 시간 쫙 돌아다녀 봤거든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조용하고 여기로 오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그나저나 일단 저는 좀 한숨 자야겠습니다. 자, 여러분, 낮잠 잤거든요. 오십 분 잤는데 지금 약간 원기 충전된 것 같아서 자, 에그타르트 그거 먹고 나가서 밤 거리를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이라기엔 아직 좀 많이 밝지만 Let's go!
At some point, I started getting perceived as a grown up. Yeah, it snuck up on me. I remember days on the back of the school bus, making a fuss. Wanted to grow up, but now I'm missing.
Oh my god, 여기가 <laughs> 여기가 그렇게 맛집이라 그래서 왔는데 줄 뭐야? 그래도 약간 뉴욕의 베, 베이글처럼 여기도 받고 바로바로 빠지니까 좀 줄이 빨리 줄어들지 않을까요? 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러분, 딱 봐도 진짜 맛있게 생겼다. 그죠? 저희 첫 에그타르트 되겠습니다. 미친, 겁나 맛있다. 와, 음, 뭐야? 아니, 뉴욕에도 있거든요? 엄청 탱글탱글하고 쫀득쫀득해요. Oh my god. 아니, 이 동네 왜 이렇게 예뻐? 이 도시? 이거 좀 약간 명동 같은 것 같은데 그냥 막 아무데나 걸어도 다 예뻐요. 다 INSTAGRAM spot들이야. 음. 어, 귀여워. 작았으면. 커피 드레스. 어, 이것도 왠지 여기가 전통 복장 같다. 이것도 전통 복장. <laughs> 이거 입고 메트로폴리탄 뮤지엄 가면 어때요? 저는 지금 이제 어딜 가냐면 저녁을 먹으러 갈 건데, 원래 가려고 했던 곳은 그 아까 갔던 식당의 직원이 추천해준 데였거든요. 그런데 지금 갑자기 디엠이 왔어요, sister한테. 여기 진짜 리스본 가정식 추천집이 있다. 거기 진짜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 에피타이저, 디저트까지. 그래서 <laughs> 지금 거기 가보려고요. 갑자기 계획 변경.
Was so simple now. There are memories. Honestly, I can't believe two thousand babies aren't the babies anymore. I'm getting older, but who's really keeping score? It's all a numbers game, 'cause I still feel the same. The only thing that's changed is that I've lived a few extra days.
Stand by me, oh, stand by me, oh, stand now. Stand by me, stand by me.
<laughs> 진짜 약간 좀 노래 나와서 그런지 약간 지금 울컥 moment, 울컥 moment. 나 여기 오길 너무 잘한 것 같아. 챗지피티한테 너무 감사하다. 저한테 리스본은 자유로운 영혼인 저에게 여기 예술적이고 자유로운 그런 동네라서 저한테 딱 맞을 것 같다고 추천해줬는데, 아 진짜 저 지금 약간 역대 인생지 된 것 같아요. 아니 어디든지 다 너무 예뻐가지고 고개를 돌릴 때마다 어디를 걸을 때마다 지금 만족감이 장난이 아니고 약간 뭐랄까 막 무언가가 막 충족되는 그런 기분이에요. 지금 가슴속에서. 진짜 어떻게 카메라 돌려 아무데나 다 봐도 사방을 봐도 지금 다 예쁘다고요. 이게 무슨 일, 이 동네 뭐지? 아, 뭐 이런 데가 다 있어? 여러분 제 앞에 지금 또 보실래요? 아니 뭐 어디 하나 지금 똑같은 데가 없다고요. 어디 하나 같지 않다고요. 뉴욕도 약간 그렇잖아요. 근데 다 고층 빌딩이라면 여기는 다 이렇게 오래된 집들인데 색깔이 다들 되게 형형색색, 형형색색 되어 있고. 와, 나 지금 여기서 십 일 먹는 거 좀 에반가 했는데 지금 오늘 하루 만에 너무 저 지금 여기 사랑에 빠졌어요. 벌써 그립다, 리스본이. <laughs> 와, 진짜 이거 봐봐. 어디를 봐도 미쳤다. 아, 뭐 이러냐고. Oh my God. 아, 이것도 너무 예뻐. 왜 이렇게 예뻐? 이제 보니까 음식도 다 너무 예쁘잖아? 어머, 얘는 뭘까요? 어, 막 계란전 같고 너무 귀엽다. 아. 아니, 오늘 솔직히 밤새고 지하철 타고, 아니, 비행기 타고 와가지고 많이 못 걷겠다. 좀 걷다가 피곤하면 들어와야지 했는데, 와, 너무 예뻐서 도파민 싹 돈다. 멈출 수가 없어요, 지금. 이 다리를. 빨간 구두 소공녀처럼. 아, 나 브이로그 조금만 찍으려고 했는데 이거 진짜 나 너무 다 모두에게 공유하고 싶어요. 너무 예뻐서. 이거 지금 엽서로 만들어야 돼. 와.
Are you kidding me? I love your hair. So pretty. 아니, 전문 장비 꺼냈어요. 저 지금 이거 웬만하면 안 쓰려고 했는데 바로 오늘이 guilt free 여행이다. 막 뭘 해야겠다 이런 생각 없이 안 찍을 거예요. 이거 웬만하면 안 쓰려고 했는데 제 새로운 오즈모 디제이아이 쓰리랍니다. <laughs> 아, 여기는 진짜 너무 많이 찍을 수밖에 없다. 와, 여러분 이런 오래된 이런 것들도 다 이 타일들이 제가 비행기로 오면서 공부했거든요. 이 리스본에 대해서. 아랍 사람들이 여기 초기에 와서 이 아랍 사람들의 영향을 많이 받았대요. 아, 이런 디테일들 있죠. 이 테두리, 색깔, 무늬, 타일 무늬. 아, 이거 배웠는데 이걸 이 무늬를 아, 아주르로? 아주르죠? 아무튼 진짜 자막으로 띄울게요. 아니, sister가 여기 어디 골목에 있는 진짜 무슨 local 그냥 찐 맛집이라고 했는데 진짜 여기 <laughs> local 맛집 맞는 것 같아. 아무도 없어. 관광객 일도 없는 동네다. 이렇게 생겼어요. Can I do the gambas guijo?
Gambas?
The polvo?
Ah, lagareiro.
Yes.
Is art.
Lagareira. How to say it?
Lagareiro.
Lagareira. Okay.
Yeah, good.
<laughs> Yeah, good.
Very goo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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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ank you. And a glass of white wine, please.
White wine?
Yes. Yeah, I know. My Korean friend strongly recommended this place. She said it was amazing.
Oh, really?
Yeah. She said the owner is from Brazil.
Oh, good. Ah, yeah, exactly.
Yeah, yeah. I think she lives in Brazil.
Exactly.
Yeah, yeah.
Yeah, exactly.
She really liked the food.
You're gonna like it. Try.
Yeah, thank you. 빵이 나왔는데 지금 진짜 모락모락 엄청 뜨겁거든요? 진짜 real, 어, 뜨거워. 문어 샐러드, 문어 분식도 시켰거든요? 오늘 문어 파티예요. 저는 문어 샐러드는 스푼이랑 나와요. 스푼이랑 먹나 봐. 안에 올리브 오일이 가득해요. 음. 아니, 문어 엄청 부드러워요. 진짜 코스트코에서 사 먹는 그 문어는 비교가 안 돼. 올리브 오일이 완전 가득인데 향이 너무 좋고 엄청 산뜻하고 pepper랑 cilantro 때문에 약간 상큼한 맛도 나요. 음, cilantro랑 pepper랑 문어랑 엄청 잘 어울린다. 그리스에서 먹었던 문어 샐러드보다 이게 더 맛있어. 음. I love this country. <laughs> 너무 부드러워. 미쳤나 봐.
분식으로 시킨 문어고요. 진짜 맛있겠죠? 위에 마늘 후레이크 봐봐. 샐러드. <laughs> 그리고 이거는 shrimp gambas입니다. 이게 약간 garlic oil이에요. 완전 부드러워. 음. 그냥 막 잘려 이렇게. 근데 이거 내주시면서 내가 다 먹을 수 있겠냐고. Are you strong? 이래서 I got this. 음. 마늘 버터에 듬뿍 담긴 음, 엄청 향긋하고 약간 상큼한 맛도 있어. 포르투갈 남부 해안이 맑고 깊어서 질 좋은 문어가 많이 잡힌다고. 아, 굉장히 맛있었어요.
Finish?
Yes, finished.
Good?
Thank you. Oh my God, so good. I ate a lot.
Thank you, thank you.
<laughs> It was so good. Do you guys have a dessert too?
Okay.
Oh my God, I, I finished.
Yeah? You finish all?
Yes, I finished. <laughs>
I don't see, but you like everything.
Everything. 코코케이크, 코코케이크. 너무 귀여워. <laughs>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오십 유로 나왔어요. <laughs> 혼자서. 그래서 다시 집으로 갑니다. 집으로 가는 길도 삼십 분 걸어야 되지만 가는 골목골목이 다 너무 예뻐서 하나도 멀게 안 느껴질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완전 유럽? 근데 저기 보면 약간 광안리 알죠? 저 멀리 해운대 회센터 막 있고. 여긴 자동으로 사람 지나가면 불도 켜져. 이런 배려심. 그리고 관광객이 이렇게 많은데 땅이 얼마나, 바닥이 얼마나 깨끗한지 좀 보세요, 여러분. 우리 동네는 그렇게 관광객 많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바닥이 이거보다 더 더럽거든요. 개똥 막 여기저기 엄청 많고 한데 여기는 바닥에서 빛이 나. 근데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건 맨들맨들해. 사람들이 하도 밟고 다녀서. 그래서 약간 미끄러질 수도 있다는 점. 미끄러질 만큼 깨끗하고 반짝인다. 저 보니까 이만 보 걸었더라고요, 오늘. <laughs> 이제 집에 들어가서 발 닦고 샤워하고 푹 자려고 합니다. 지금 너무 좋았어요. 어머, 지금 너무 바로 옆으로 차들이 지나다닌다. 이거 인도 아닌가 봐. 나 어떡하지? 뭔가 지금 길을, 길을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어머. 뉴욕에서 갈고 닦은 jaywalking의 기술로다가 여기도 사람들 그냥 다 그냥 건너더라고요. 여기가 사실 좀 더 심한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이 리스본 여행 영상들을 보면서 스스로도 얼마나 어이가 없던지, 그러니까 영상 처음부터 여러분들한테 거짓말을 제가 한 거잖아요. 하루만, 딱 하루만 찍고 guilt free 여행 영상 같은 거 안 찍고 그냥 쉬다 오겠다고.
저 지금 영상 보니까 한 거의 영상 찍은 것만 거의 열 몇 시간 되는 것 같더라고요. 매일매일 찍었고요. 그 매일매일이 이게 아 일을 해야지 이게 아니라 진짜 그 매일매일이 너무 막 알차고 보여지는 것들이 너무 아름답고 이래서 안 찍을 수가 없었어. 이거 직업병인가 봐. 나 일한다는 생각도 아니고, 그러니까 편집은 이제 일처럼, 지금은 이제 일처럼 느껴지는데 그 찍을 당시에 어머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한테도 보여줘야 돼. 너무 재밌는 일들이 많았어요. 예를 들어서 신트라라는 동네에 엄청 오래된 궁전 맨션들이 있는데 그 귀신 들린 시- 그 심지어 손님이 아무도 없어서 나 혼자 거기 있었는데 막 이상한 소리 나는 거예요. 막 그런 것도 있었고, 그 에그타르트 직접 만드는 수업도 갔었고, 가 다니다가 그냥 친구를 만들기도 해가지고 가, 재밌는 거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포르투갈 여행 일 탄, 이 탄, 삼 탄, 사 탄, 오 탄, 육 탄, 칠 탄 끝나지 않을 것 같은데 재미있었던 일들 너무 많으니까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하루만 찍는다고 거짓말해서요. <laughs>
Meu nome sabe a fado.
삐걱삐걱 소리 뒤에서 어머 뭔가 자꾸 들어왔을 때 소름이 쫙 돋았거든요. Seems like getting bigger and bigger.